우리 전체를 대표하여 김석진 대교구장님의 대표 보고 인도가 있겠습니다.
예, 보고기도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옵신 하늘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십 년 오월 칠일 귀한 한날을 맞이하여 천운의 상속으로 하사해 주신 천원궁 천승교회 새출발 감사예배를 드리는 역사적인 현장이옵니다. 사랑없는 하늘부모님, 기나긴 복귀 섭리를 마감하고 천일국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참어머님께서는 일찍이 기원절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동안 참어머님의 눈물겨운 수고와 정성의 터 위에 하늘부모님 성회를 개문하시고 기독교를 위시한 모든 종교가 실체 성령이신 독생녀 참어머님의 품 안에 들어와 싸웁니다. 이어 하늘부모님의 조국 광복을 위해 신통일 한국을 선포하시자 이제는 가인권인 정치권도 이에 화답하여 참 어머님의 품 안으로 들어와 싸웁니다. 사랑 없는 하늘부모님, 섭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이제 신용산 시대를 개막하여 싸웁니다. 이 용산 땅은 하늘의 왕권을 상징적으로 드높이 보여준 성지 중에 성지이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용산 청파동 푸른 언덕의 원성전을 중심으로 어린 양 혼인잔치를 성취하셨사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로마와 같은 미국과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발하셨던 땅이옵니다. 지상의 땅 끝까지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참어머님께서는 천주적 가나안 복귀 노정을 결연단신으로 남에서 북으로 동에서 서로 걸으시며 어느 한 날 편하신 날이 없으셔사옵니다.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까지 승리의 깃발을 거두셨습니다. 이와 같은 승리의 기반 위에 천일국 시대 하늘 부모님의 조국 광복의 서막이 열리기 시작하여사옵니다. 이 용산 땅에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해 왔습니다. 그리고 평화대사님들을 중심으로 한 참 어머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벨권의 인사들이 구청장의 구의원에 당선되어 화려한 신용산 시대를 열어가게 되었사옵니다.
사랑없는 하늘부모님, 이와 더불어 독생녀 참어머님께서는 그동안 섭리의 진전이 있을 때마다 띄우셨던 천승호를 이번에는 이 내륙인 용산에 띄워사옵니다. 본격적인 신통일한국 시대를 개막하는 전진기지로 축복하셔사옵니다. 그동안 하늘의 복을 감당할 사명으로 축복하셨던 천복궁 교회를 더한층 축복하셔사옵니다. 오늘 당신의 쌍수를 들어 마지막 성업을 완성할 전진기지로 천원궁 천승교회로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시어 축복하셔사옵니다. 천승이란 천상의 참아버님과 지상의 참어머님께서 함께하신 천주적 가능한 칠 년 노정의 승리라 하셔사옵니다. 지성소인 천정궁을 보필할 성소의 크나큰 사명임을 생각할 때에 저희들 가음하여 눈물이 앞을 가리고 가슴이 그저 먹먹함을 느끼게 되옵니다. 사랑 없는 하늘 부모님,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종교인들이 싸웁니까? 그 중에 오늘 여기 머리 숙인 저희들은 아무런 값도 없이 선택을 받아사옵니다. 더욱이 부족한 저희들을 당신의 성업에 동참케 하사 중심의 인물로 오늘 여기에 모인 저희들을 선택하시고 축복하신 것을 생각해 보게 될 때에 성은이 만극하여 차마 머리를 들 수조차 없사옵니다. 사랑 없는 하늘 부모님, 이제 오늘 천운의 상속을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저희들은 반드시 승리의 올계관을 천상의 참아버님께, 지상의 참 어머님께 바쳐드릴 것을 결의하고 다짐하면서 다시 한번 내려주신 천원궁 천승교회에 깊은 감사를 드리옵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이요 참 부모님의 꿈을 이제 저희들은 꿈을 명사로 아닌 동사로 만들기 위해서 섭리의 현장으로 달려갈 것이옵니다. 오늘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염려하시는 참 어머님의 성수무강을 간절히 바래옵고 원하오면서 모든 말씀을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의 정성과 사랑을 한데 묶어 축복 중심가정 김석진 양강자 가정의 이름으로 보고드려 싸움나이다. 아주.